열정, 도전, 창조를 기업 가치로 2001년 설립된 나노소재 전문 기업으로서 주요 사업 부문으로는 바이오 헬스케어 사업 부문, 전기전자 사업 부문, 코팅 사업 부문, 기타 사업 부문으로 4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산업 분야에서 사용되는 다양한 나노 소재를 제조, 개발, 연구하는 전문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대내외적으로 신뢰도를 제고함으로써 글로벌 첨단 기업과의 협력 관계를 강화할 수 있고 우수 인력을 더 많이 확보할 수 있으며 첨단 나노 소재의 국산화 및 글로벌 표준으로서의 제품화에 기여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5G 기판 소재를 비롯한 중공 실리카의 대량 생산을 위한 추가 설비 도입 및 R&D에 30%의 자금을 사용할 계획이며, 둘째로 기존 제품의 생산성 향상 및 확충을 위해서 약 40%의 공모자금을 사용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약 30%의 자금으로는 부채 상환 등 기업 재무구조 개선에 사용할 계획입니다. R&D 경쟁력과 제품화 경쟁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R&D 경쟁력은 특히 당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63건의 특허와 당사의 제품을 이용한 고객의 65건의 특허를 이미 확보하고 있어서 당사의 제품을 사용한 고객의 제품이 세계 시장의 독점적 지배권을 형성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는 경쟁력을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제품화 경쟁력은 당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원료 정제 기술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특히 49, 59 그레이드는 일반적인 수준의 제품이고요. 제품에 따라서는 69, 79까지도 원료를 정제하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석경에이티의 투자 포인트는 세 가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째는 나노기술을 기반으로 한 4대 핵심 기술 개발을 완료를 하였고 이미 제품을 출시를 해서 시장 플레이어로서 활약을 하고 있으며, 둘째는 바이오 헬스 산업, 전기 전자 산업, 코팅 산업 등 다양한 사업군을 영위를 해왔으며 추후 차세대로 지목되고 있는 5G 중공실리카, 친환경 토너 외첨제, 칼라 안료 시장 등 새로운 산업군도 준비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10여 년간 흑자 경영을 이루어왔고 평균 영업이익률 또한 15.4%를 달성해 왔으며, 이러한 추세는 신성장 동력 산업이 사업화가 진행되는 동안 더욱 높아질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나노소재 기업으로서 지난 22년간 첨단 기술을 갈고 닦아왔습니다. 이제는 석경에이티 제품과 기술을 세상에 보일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나노 소재의 석경에이티, 나노 제품의 석경에이티로 성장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저를 비롯한 석경에이티 임직원 일동은 고객은 물론 투자자 여러분에게도 많은 이익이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며, 앞으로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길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